여러분들은 취미가 뭐예요? 뭐 각자 있겠죠. 근데 이게 사실은 그래. 솔직히 까놓게. 응? 누가 취미 물어보면은 제일 곤욕스러운 대답이야. 질문이야. 취미가 뭐예요? 그러면 할 말이 없어. 그렇다고 TV 보는 거, 유튜브 보는 거 이걸 취미라고 얘기하기엔 좀 없어 보이잖아요. 조금. 그렇잖아요. 가끔 예전에는 이제 좀 있어 보려고, 예? 누가 이렇게, 그러니까 자꾸 그런 걸 물어보니까, 응? 있어 보려고 만들어낸 게 이제 영화 보기. 실제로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 그 영화 보기도 솔직히 말해서 내 취미가 아니야. 내 취미가 아니라 내 동료 강사 중에 잘생긴 분이 계셔요. 영어 선생님인데 대학교 때 모델도 하고 키가 180 넘고, 아 진짜 옷도 잘 입고, 그분이 영화 보기를 취미를 하는 거예요. 틈만 나면 영화 보러 가는 거예요. 결국 내가 약간 그분을 놀리기를 뭐라 그랬냐면, 아니 쌤은 영화비로 집 한 채 샀겠어. 그렇게 막 그런 식으로 놀렸어요. 그 정도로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영화 보러 간 거야. 그러니까 난 그 사람은 왠지 그게 멋있어 보이는 거야. 나같이 촌스럽고 무식하고, 응? 없어 보이는데 저 사람은 되게 빛나고 간지나고 멋있거든? 근데 저 사람이 취미가 영화, 저기 음악, 저거 영화 보기래. 그러면 나도 영화 보기로 하면은 저 사람처럼 될 수 있을까? 딱 그런 거 있잖아, 괜히. 그래서 따라하기 시작했는데, 네. 그러다가 이제 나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화 보기가 재밌더라고 또. 그래갖고 이제 했는데 요즘은 영화 보러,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부터는 영화 보러 거의 안 간 것 같아. 거의 안 갔어요. 지금은 거의 안 가요. 물론 그런 거 있잖아요. 유명한 뭐 1000만 찍고 800만 찍고 이런 영화는 꼭 보러 가죠. 반드시. 근데 내 진짜 취미는 뭐냐면 그런 건 다 가식적인 거였고, 내 진짜 취미는 옛날에는 뭐였냐면 여러분들 이 얘기하면 좀 창피하다. 없어 보일 수도 있어. 지하철을, 아니, 버스를 타요. 집 앞에서. 그걸 타고 종점까지 가는 거야. 네. 거기서 내려서 동네 또 구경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다시 그거를 또 타. 네. 버스 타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거. 옛날에 그랬어요. 근데 이거를 어디 가서 얘기하면 좀 없어 보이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좀 없어 보여. 그래서 어디 가서 말을 못했어. 그래놓고는 가식적으로 멋있게 아침에 뭐예요? 아, 저는 영화 보기예요. 또는 아, 음악 듣기예요. 네. 겉으로는 그렇게 해놓고 실상은 그게 아닌데. 그래서 저 진짜 저희 취미는 진짜 그거 같아. 버스든 뭐 지하철이든 아무데나 내려서, 예? 그 동네를 쭉 둘러보는 거. 응? 둘러보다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응? 그런 거. 그러면 또 그런 데 가면 아, 여기도 사람들이 사네. 아, 여기서도 난 또 여러분들 이런 생각하는 게 이해가 안 될지 모르지만 나 딱 와서 내가 여기를 안 왔었으면 내가 저 사람을 못 봤을 텐데 딱 그런 생각도 들어요. 딱 도착해보면 거기 나름대로 또 열심히들 살아 사람들이요. 근데 많이 그리고 막 바쁘게 어딘가 막 가. 근데 내가 여기를 안 왔었으면 저 사람 못 봤을 텐데 내가 여기 오니까 저런 사람도 보네. 약간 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잠깐만, 밥이 줄었네. 아, 밥이, 여러분들 밥이 다 먹었어 벌써. 아, 이건 좀 아닌데. 이상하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밥이 빨리 줄지? 여러분들 지금 되게 고민되는데요. 밥을 한 숟갈 더 떠올지 아니면 이대로 멈출지. 아, 고민되네 이거. 자, 여러분들 한 숟갈만 좀 더 떠올까지 올게요. 예, 이건 좀 아니다 이건. 이건 좀 반찬 좀 있는데 이건 아니지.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에휴. 이게 행복이야, 이게 행복. 에휴.
진짜 어느 식당 가서 이렇게 나오겠어. 아, 진짜 감사해, 감사해, 진짜. 여러분들 MSR 들려드려야지. 자, 마늘 먹고 김치에다가 들리세요? 맛있는 봄의 냄새가 소리가 들리세요? 아유, 오버한다. 오버해. 쩝쩝쩝 지금 내가 너무 심하게 냈다. 아, 이것도 맛있네. 내가 이렇게 조회수를 보니까 한 번 터질 때가 1500명까지 막 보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내가 보니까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이제 한 번씩 본 것 같고, 그런 거 아닐 때는 보니까 100명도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래. 100명도 안 되는 것 같아. 실제로 보는 사람은 100명도 안 되는 것 같아. 50명? 50명이 딱 보는 것 같아. 50명. 옛날에는 제가 가진 학생한테도 내 그 유튜브 그걸 알려줬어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안 알려줘. 왜냐? 아무 의미가 없거든. 내 일기장이거든. 그냥 편안하게 그냥 하는 거야. 내 지인이, 내 선배 형이 있거든요. 선배 형, 내 유튜브 이번에 올렸는데 봤어요, 안가? 안 봤대. 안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뒷얘기가 더 뼈를 때려. 재미없을 것 같아서.
아, 맞아. 재미는 없지. 밥 먹으면서 뭐 혼자 궁시렁거리는데. 근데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딱 그 얘기 들으니까 딱 와닿긴 하다. 아. 우리 영상이 길어져도요. 이제 내가 6분 또는 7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하나씩 올리는 거니까 이거 찍으면서도 아 이거 또 영상 길어졌네 하면서 압박감 있었거든요 옛날에는요. 왜냐면 영상 길어지면 사람들이 안 봐. 근데 이제 그렇게 쪼개 잘라서 이제 조금씩 한 편씩 올리니까 편하게 찍는 것 같아 저도. 어우, 좋습니다. 괜히 율동 한번 해볼까요 제가? 재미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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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재 천재. <laughs> 어디 가서 하지 말라 하더라고 학생들이. 아유. 아, 이제 다 먹었네. 네, 이제 마무리 해야 되겠다. 네. 오늘도 너무나 소중한 음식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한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